로그의 기본 성질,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면 로그 a의 일이 영, 이는 a의 영제곱이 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로그 a의 a가 일, a의 일 제곱이 a가 되므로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알 수가 있겠죠. 이번에는 로그 a의 x의 n제곱이 n 로그 a의 x가 된다. 로그 a의 x를 m으로 놓고 이를 지수로 바꾼 다음 양변을 n제곱을 해줍니다. 그리고 a를 밑으로 한 로그로 바꾼다면 x의 n제곱은 mn이 되겠죠. 앞서서 m은 로그의 a의 x였기 때문에 n 로그 ax, 즉 등식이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결국 진수가 x의 n제곱, 지수가 있다면 그 지수는 로그의 계수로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. 로그 a의 xy를 로그 a의 x 플러스 로그 ay가 된다. 먼저 로그 a의 x를 m, 로그 ay를 n으로 놓고 각각 지수로 나타내고요. x와 y를 곱해주면 정리했을 때 a의 m 플러스 n제곱, a를 밑으로 한 로그로 바꾼다면 xy라고 하는 것은 m 플러스 n, m 플러스 n은 로그 ax 플러스 로그 ay, 즉 등식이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결국 진수의 곱이 결국 로그로 분리가 됐을 때 그 두 값은 합의 모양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로그 a의 y분의 x는 로그 ax 마이너스 로그 ay. 앞서와 마찬가지로 각각 m과 n 그리고 x와 y를 다음과 같이 y분의 x로 나타낸다면 그리고 이를 정리했을 때 a의 m 마이너스 n제곱이 되겠죠. 밑을 a로 하는 로그로 바꾼다면 y분의 x라고 하는 것은 m 마이너스 n이 됩니다. m 마이너스 n은 로그 ax 마이너스 로그 ay, 즉 등식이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진수가 분수꼴이라고 한다면 그 분수를 분리했을 때 다음과 같이 로그 ax 마이너스 로그 ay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일 번 칠을 밑으로 하는 일에 대한 로그 값은 영이 되죠. 이 번 로그 삼의 삼은 일이 됩니다. 삼 번 구의 사 제곱, 그렇다면 지수를 로그 앞에 계수로 빼주고요. 구는 삼의 제곱이기 때문에 다시 삼의 제곱의 지수 이를 앞으로 나아가서 사와 곱했기 때문에 결국 팔 로그 오의 삼이 됩니다. 사 번 로그 육의 구십팔, 구십팔을 소인수분해했을 때 다음과 같이, 그렇다면 이 곱하기를 분리했을 때 덧셈으로 나타내줘야 되겠죠. 그래서 로그 육의 이 플러스 로그 육의 칠의 제곱, 그래서 로그 육의 이 플러스 이 로그 육의 칠이 됩니다. 오 번 이분의 사십오를 다음과 같이 로그 이의 사십오 마이너스 로그 이의 이, 로그 이의 이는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사십오는 오 곱하기 구, 그래서 로그 이의 오 플러스 이 로그 이의 삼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